투자는 민첩한 여우처럼. 안녕하세요. 기술적 분석 사이클 투자자 샌드폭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금과 은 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은시장의 잘못된 믿음, 약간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고요. 자, 일단 유튜브를 일 년간 진행하고 이제 자, 오늘로 해서 이제 일 년이 이제 딱 넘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금도 많이 분석하고 은도 많이 분석하고 처음에 생각했던 거와는 조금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금값이 위기 이후 오 년을 봤을 때 한 돈에 백만 원 간다. 그리고 은값은 일 킬로그램 바 천이백만 원 간다. 자, 이거에 대한 관점이 바뀐 건 절대 아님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소식부터 보면은 이 미국의 구월 고용보고서 해서 비농업 신규 고용은 현재 나온 게 삼십삼만 육천 명으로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시장 예상치는 십칠만 명이었고요. 이 팔월 통계도 십팔 점 칠만에서 이십이 점 칠만 명으로 이 상향된 수정 전망치를 내놨습니다. 자, 예상보다 강한 노동시장은 기업들이 미국 경제를 낙관적으로 전망하고 연준의 연내 추가 금리 인상의 근거가 될 것이라는 시각이 다수 존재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현재 구월 오피스 건물 대출 연체율이 상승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 미국이 직면한 거는 이런 고용이나 이런 부분이 뿐만 아니라 고금리가 지속됨에 따라서 이 기존에 있던 이 부채에서 이 문제가 발생되고 있다, deleveraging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스템적 리스크까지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은행 문제까지 연결이 되어버리는, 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서 이 추가적인 이런 긴축이 이 시장의 유동성과 인플레이션을 조금 낮춘 효과도 있겠지만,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현재 금가격이 선반영해서 이런 내려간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금값은 저희 수렴하고 그 다음에 위로 찔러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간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수렴 구간이 나오고 이탈한 상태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시세가 나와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연체율이 상업용 부동산 오피스 건물 쪽에서는 올라가는 반면에 이 주택이나 호텔, 리테일 이런 부분의 연체율은 하락세를 띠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아직까지 이 상업용 부동산 부분에서 자, 문제들이 발생되고 있다, 저는 모습들을 체크할 수가 있겠습니다. 금값 차트 보면은 일단은 이 지지 레벨 다 왔고, 이 나스닥도 한번 추가적인 반등 여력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과정 속에서 한 이 레벨까지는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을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V자 반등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간다, 자, 이런 전망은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이 이탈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이 부분까지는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렇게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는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봉 흐름상 봤을 때 생각보다 낙폭 흐름이 조금 꽤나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이 주봉에서는 아직 이 한 번, 두 번, 세 번째 이렇게 돌파하려는 시도를 나왔지만 아직 돌파를 못 나왔고, 그래서 이 돌파가 나온 순간부터 금 한 돈에 백만 원 가는 view, 이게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금이 어떤 시기에서 올라갈 수 있는지, 결국에 이 금은 이 물가의 상승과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물가 상승보다 조금 더 올라가더라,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이 은값 같은 거는 이 물가 상승보다 더 높게 올라가더라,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게 대신에 은은 특이한 게 이 물가의 상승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더 높게 올라가지 않고 이런 문제가 발생돼서 신뢰가 저하될 때, 통화에 대한 신뢰가 저하될 때 더 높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런 부분도 있죠. 뭐 JP모건이 눌러서 못 간다. 자, 이런 말이 있는데, JP모건은 이게 고평가 됐다고 생각을 했을 때 숏포지션을 잡는 거고, 이 은뿐만 아니라 다른 뭐 에코프로나 자, 이런 다양한 자산들에게서도 공매도 계약을 넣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얘들이 이 공매도를 하는 거는 올라갈 시기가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공매도를 한 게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commercial swap dealer의 숏포지션 물량이 이게 이것도 변화는 없습니다. 이번에 하락할 때 얘네들이 시그널 주지 않았습니다. 원래 막 그 전에 막 올라가면은 이제 숏, 숏이 되게 엄청나게 쌓인다, 그러면 뽕망치가 나온다, 이런 얘기 많이 들려왔는데, 근데 그런 신호가 하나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거. 자, 이 구간 딱 봤을 때 숏이 이천 계약밖에 안 됐습니다. 이천 계약에서 이번에 수렴 하방 이탈할 때 크게 내려갔다는 거죠. 얘들이 왜 이때 숏을 많이 못 잡았냐 라는 거죠. 기술적으로 보았을 때 제가 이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 구간, 이 제가 원래 체크해놓은 이 매물대 구간이었죠. 여기가 원래 수급이 되게 잘 들어오는 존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숏 계약을 많이 늘린다는 건 경제 상황이 반대로 해서 갔을 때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이 구간에선 되게 조심하는 모습이고, 아마 그래서 이번에 반등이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서 숏 계약을 추가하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은값도 이 일봉 캔들에서 추가적인 반등 여력이 있고, 이 저항이 닿았을 때 이 바로 즉시 돌파하는 건 조금 어려워 보이고, 결국에 이 긴축으로 인해서 한 번 더 하락한 레벨에서 이 환율의 상승이 동반될 것이고요. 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그림으로 갈 경우가 높다. 그래서 한 번 더 하락한 레벨에서 가격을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 같은 경우는 현재 이 레벨까지만 이 뚫리지만 않는다면은 이 상승에 대한 이 추세가 유효합니다. Cup and handle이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구간 깨지지 않으면 되고, 보통 한 이 구간에서는 한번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올라갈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함께 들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JP모건이 외국계 증권사 이 무차입 공매도를 적발됐다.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이 피해를 받았다. 자, 이런 소식이 들려오죠. 이 JP모건이 은만 해갖고 엄청나게 많은 이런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 있냐? 그게 아니라 실물 시장에서는 JP모건의 보유량이 많지만 이게 JP모건의 총 자산을 생각했을 때 이 큰 금액이 아니란 겁니다. 결국에 이 JP모건은 실물 은은 뭐다? 리스크 방어 용도로 샀다 라고 보는 게 합리적인 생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숏 포지션, 이거는 그냥 이 소소한 돈벌이 수단이지 이걸로 해서 엄청나게 큰 돈을 벌었다. 자, 그렇기도 좀 애매한 게 이 JP모건의 시가총액에 비하면 큰 금액은 아니란 거죠. 물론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 엄청나게 무지막지한 돈이지만 이 JP모건이란 이 미국의 사 대 은행 중 하나, 여기서 생각하기에는 큰 금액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마찬가지로 에코프로에도 JP모건이 지난번부터 이제 공매도를 했는데 한번 이 숏을 잘못 잡았는데 더 크게 이렇게 에코프로가 올라가다 보니까 처음에 이 손실을 봤습니다. 본절에 털었는지 손실을 봤는지 해서 이렇게 손실을 봤고, 최근에 이제 또 숏 잡은 거는 이익을 봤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다른 이런 기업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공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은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 공매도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처음에 이제 금이랑 은을 볼 때 어 이제 당연히 이렇게 이런 전망들이 많으니까 아 이게 맞나 보다 맹목적으로 이렇게 믿게 되었는데 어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왜냐면은 확실하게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얘네들이 만약에 저평가를 받았다, 확실하게 바로 즉시 올라간다, 이런 거에 대해 숏을 칠까? 얘네들이 얼마나 똑똑한 놈들인데 이게 이렇게 당할 걸 알면서 숏을 칠까? 라고 봤을 때 조금 이게 무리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횡보하는 기간에 숏을 치면서 이 박스권 매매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말씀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은이 못 올라가냐 이런 게 아니라요. 은은 결국에 이 위기 이후에 오는 통화 발행으로 엄청나게 높게 상승 가능합니다. 이 관점이 전혀 깨지지 않았고 오히려 지금 이렇게 긴축과 이 인플레이션이 조금씩 완화되는 과정 속에서 이 금과 은에 대한 선호가 많이 떨어지는 게 저는 오히려 이런 기간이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 봤을 땐 굉장히 큰 이점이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원달러 환율도 제가 계속해서 분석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일단은 자 이렇게 추세를 그려볼 수 있겠고 새로운 채널에서 가격이 움직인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일단은 국제 금이랑 은이랑 증시가 소폭의 반등 여력이 추가적으로 있는데 이런 과정 속에서 원달러는 이 구간까지 소폭 내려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매물 사타가 다시 이렇게 슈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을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국내는 일단은 레고랜드 사태가 일 년이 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굉장히 문제고 이게 이자로 연명하는 기업들이 많고 부동산 기업들도 파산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고, 자 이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국내 굉장히 리스크로 작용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 유튜브가 일 년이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이고, 자, 오늘은 일단 제가 낮에는 이제 수영을 다녀왔는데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께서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제가 이제 수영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이 네 살 때 이제 형이랑 욕조에서 목욕을 하다가 욕조에 뒤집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이 엄청나게 많이 먹었는데 그때 이제 물에 대한 공포심이 엄청나게 컸었어요. 이거를 극복하려고 이제 부모님께서 일곱 살 때 수영장에 데려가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계속 배우게 됐는데요. 스무 살 때까지는 이제 삼 킬로미터 바다 수영대회를 나가거나 아니면 미사리 조정경기장이라고 저희 하남에 있어요. 거기서 장거리 핀 수영대회도 되게 여러 번 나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집 근처에서 수영을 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든 시작하게 되면은 완벽하진 않겠지만 이게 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게 있고 꾸준히만 하면은 어느 정도 레벨에 충분히 누구나가 도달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투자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이제 조금씩 이제 구독자분들도 생겨나다 보니까 이제 영상을 보지도 않고 뭐 틀렸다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종종 있기도 하고 뭐 사칭까지 이제 생겨갖고 좀 마음이 답답하기도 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에 비하면 이조차 되게 감사한 일이기도 하죠. 왜냐면 댓글 하나조차도 달리기가 힘들었는데 그때 생각하면은 되게 감사한 일이기도 하지 않나. <laughs> 그래도 뭐 썩 이러한 반응들은 저한테는 사실 기분이 썩 좋진 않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제가 퇴근하고 이제 집에 오게 되면은 여덟 시가 더 넘어버리는데요. 유튜브를 한 편 만들면 열한 시가 돼갖고 별로 운동할 시간도 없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살이 다시 찌기도 하고, 그렇다고 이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이 주말도 이제 대다수의 시간을 이 자료를 보고 만드는데 많이 할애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수익금이 광고료를 포함해서 한 일 년간 지금 제가 번 게 팔십만 원입니다. 유튜브로 일 년 동안 팔십만 원 벌었는데요. 다른 채널들에 비해서 수익이 되게 터무니없게 적은 수준인데, 자, 이게 채널이 작아서 그러냐? 자, 그런 것보다는 이 중간에 거래를 중개해서 마진 장사하거나 아니면 공구해갖고 중간 마진을 먹고 아니면 투자 자문사에 연계해갖고 돈을 버는 그런 채널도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코인 거래소와 연계해서 referral 수익을 챙기거나 그런 고가의 멤버십으로 돈을 벌기도 하는 그런 채널도 되게 많이 보이고, 아니면 강의를 팔거나 책을 팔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다양한 거를 해서 돈 벌 수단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런 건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었고, 자, 이런 것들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예 시작을 안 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금과 은이 현재 조정받고 있는데 이 컨텐츠도 이제 비수기입니다. 왜냐면은 조정받다 보니까 관심도가 조금 많이 떨어지긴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분이라도 더 궁금하거나 걱정이 되실 것 같아서 꾸준히 이제 매주 하나씩의 금과 은 분석 영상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이제 수영장을 한번 가갖고 수영한 건데, 아, 이 정도 합니다. <laughs> 이런 거 하고, 아, 그리고 최근에 이런 게 있어요. 제 위에도 지금 배너 보이시죠? 이게 카카오톡 현재 지금 다른 이런 이 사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사기꾼들이 있는데, 보통 이런 사기꾼들한테 연락을 하면은, 자, 이런 조직입니다. 엠지 조직해갖고 칠십일억 원대 스캠 사기 코인, 이거를 뭐라고 하더라? 이 블록딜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이런 사기꾼들 있는데 얘네들 이 단체 무슨 뭐 해갖고 법으로 지금 처벌받았고 징역 사 년 이상입니다. 이 사칭하지 마세요. 이거 사칭하면 제가 찾아다가 이거 신고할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은 구매를 했는데 일 년 넘도록 이제 배송이 간감했다고 해요. 안 좋다고 합니다. 이게 왜 안 좋냐? 이 댓글도 재밌습니다. 와, 신박하네요. 떨어지면 주고 오르면 킵하고 불패 투자다. 어, 이런 양아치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런 업체는 절대 아니고요.
자, 이런 업체들이 있고, 그리고 돈만 받고 물건을 안 보내줘도 이제 처벌이 없구나. 그래서 범죄자를 보호 참 잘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이런 은을 구매했는데 일 년 동안 안 준다는 게 진짜 말도 안 되고, 일 년 전이면 제가 유튜브, 유튜브를 처음 할 때잖아요. 이때 제가 은 가격을 팔십팔만 원에 샀습니다. 일 킬로그램 바. 이때 중고로 샀는데 지금이 떨어진 가격이 한 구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한때 한 백십만 원까지 갔었죠. 자, 근데 이거를 새 거로 지금 부가치세 다 내고 샀는데 일 년이 넘도록 배송을 안 해준다. 그러면 이 차익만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은 대충 한 이십 퍼센트를 이 업체가 꿀꺽 한 겁니다. 이 나쁜 새끼들 진짜 라고 하겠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